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코제이입니다. 요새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서 피부에 열이 오르고 트러블이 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. 제가 극강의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을 한번 가져봤습니다. 짜라란! 여러분, 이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러븀에서 나온 울릉도 해양수 피디알엔 쿨링 겔 마스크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제품을 요새 밤마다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요거를 탁 붙였을 때 정말 쿨링감이 어마어마합니다. 얼굴에 열이 올랐던 온도를 싹 낮춰주거든요. 근데 제가 요거를 딱 붙이고 침대에 눕는 순간 바로 누가 에어컨 바람을 저한테 쐬는 것처럼 정말 시원합니다. 제가 조금 오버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말이 쏙 들어가실 거예요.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피부가 쫀득쫀득해지고 열감을 낮춰줘서 그런지 피부가 조금 더 생기 있고 밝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요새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겔 마스크팩입니다. 제가 보통 매일매일 운동을 하다 보니까 피부에 열이 안 오를 수가 없잖아요. 뭔가 땀이 나고 모공이 막히다 보니까 피부에 트러블도 나고 진정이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깊은 보습감과 정말 극강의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이라서 매일 운동하시거나 피부에 열이 많이 올라서 조금 낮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. 겔 마스크 맛집 러븀의 뉴 쿨링 겔 마스크입니다. 유월 삼십이일 저녁 여덟 시 올리브영에서만 만날 수 있는 선 런칭 라이브 혜택을 받아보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과 한 시간 후, 세 시간 이상 지난 후의 before와 애프터를 비교해보았는데요. 정말 얼굴에 열기를 낮춰주면서 극강의 쿨링감으로 또한 깊은 보습력으로 피부의 수분을 쫀쫀하게 채워주는 제품입니다. 민감한 트러블 피부를 위한 수분, 쿨링, 진정, 삼 중 집중 솔루션을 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속건조와 열감, 붉은기 등 트러블 피부에 자주 발생하는 피부 고민을 효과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피부 속까지 시원한 쿨링 젤 제형의 수분 밀착 하이드로겔 시트로 빈틈없이 피부에 밀착되어 냉장 보관 없이도 즉각적인 쿨링 효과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. 피디알엔 유효 성분을 그대로 굳혀 만든 쿨링 겔 시트 타입으로 피부의 유효 성분을 남김없이 전달합니다. 약 이 도의 저온도를 유지하는 울릉도 천연 해양 심층수와 국내산 해조류 성분으로 풍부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요. 식물 유래 피디알엔 성분으로 식물 내 다양한 성분이 피부에 항산화 효과를 부여하고 알레르기 반응 위험을 최소화, 민감성 피부에 적합한 사용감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. 비멘톨 쿨링 성분 함유한 쿨링 하이드로 겔 시트로 일반 겔 시트 대비 칠십일 점 칠칠 퍼센트 피부 온도 감소 개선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